낭독 대한민국 영어 중국어 날개 만들기. 낭독으로 영어와 중국어의 날개를 만들어드리는 E&C 교육문화연구소 동반성장가 수잔입니다. 오늘은 305번째 영어 명언 시간입니다. 오늘은 작은 충고는 항상 어느 정도 무시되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충고하지 않을 이유가 되진 않습니다. 좋은 충고는 항상 어느 정도 무시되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충고하지 않을 이유가 되진 않습니다. 아가사 크리스티, 아가사 크리스티. 자, 그래서 아가사 크리스티는 영국의 소설가입니다. 그러면서도 또 프랑스의 브장송 대학 병원의 약사로서도 경력이 있네요. 1890년대에 태어나서 1976년까지 사신 분입니다. 그가 한 우리 오늘 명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Good advice is always certain to be ignored, but there's no reason not to give it. Good advice is always certain to be ignored, but there's no reason not to give it. Good advice, 좋은 충고. Good, 좋은 충고. Good advice is, 입니다. Always certain, 항상 확실합니다. 어떻게 확실하냐면 to be ignored. Ignore 하면은 무시하다라는 동사입니다. 그렇지만 be pp, 무시되어지는 것, 무시되어지는 것이 항상 좀 확실합니다. 좋은 충고인데도 좀 무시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 표현에는 좋은 충고는 항상 어느 정도 무시되기 마련입니다. 이런 뜻입니다. Good advice is always certain to be ignored. But 그렇지만 there's no reason. That is 그것은 이다. No reason 이유가 아니다. 어떤 이유가 아니냐면 not to give it, not to give it. To 부정사의 부정문이죠. To 부정사의 부정문은 to 앞에 not을 씁니다. 그것을 주지 않는 것의 이유는 아니다. 근데 그거 준다는 건 뭘까요? Good advice를 말하겠죠. 한번 이야기해서 안 듣는다고 그 다음 그럼 안 해야지가 아니라 그것은 이유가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이 충고하지 않을 이유가 되진 않습니다. 이런 명언을 하셨네요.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Good advice is always certain to be ignored, but that's no reason not to give it. Good advice is always certain to be ignored, but there's no reason not to give it. 그렇습니다. 우리가 자녀들에게도 그렇고 내가 좋은 것이 있으면 좋은 충고는 한번 이야기해서 받아들여지지 않는다고 해서 포기하면 안 되죠. 그래서 좋은 것은 선한 뜻을 가진 좋은 충고는 꾸준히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서로에게 도움받는 충고를 해주는 그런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어, 중국어 날개 만들기.